코지 캠핑카에서 출고했던 차량입니다. 코지 캠핑카 육오공 브이. 그래서 정말 최고급의 에프알피 캐빈을 자랑하는 육오공 브이고요. 그리고 최신 설비, 최신 옵션들이 다 들어갔습니다. 그래서 출고 당시 일억 천만 원 정도의 출고 가격을 자랑하던 최고급 차량인데요. 이 차량은, 어, 이천이십삼 년 사월 출고됐습니다. 칠천오백만 원. 출고 당시에는 일억 천 정도 들어갔어요. 근데 이 차량 지금 키로수가 구천 킬로미터밖에 안 돼요. 어, 탑승 인원은 오 인승, 인산철 천사백사십, 태양광 육백삼십, 삼 킬로와트 인버터, 어, 사 채널 블랙박스, 고출력 알터 작업, 안드로이드 오토, 팝업 벙커, 운전석, 어, 조수석 위에가 열려요. 그래서 벙커 베드가 위에가 열립니다. 그래서 거실 넓게 쓰시고, 디 파이브 무시동 히터, 바닥 난방 온수 온풍, 청수 이백 리터 다 온수 사용 가능하시고요. 하수탱크 팔십 리터, 오수탱크 열선까지 다 깔려 있습니다. 그리고 온수 매트가 침실, 거실 다 돼 있고요. 코지의 파워 난방 시스템이 돼 있어서 따뜻한 바람이 정말 팡팡팡팡 나옵니다. 그래서 정말 따뜻하게 반팔 입고 사용하실 수가 있고요. 스마트 티비가 이십칠 인치 스마트 티비 두, 두 대, 소니 오디오, 그 다음에 맥스팬 전자레인지, 베레어 루프 에어컨, 어, 베레어 루프 에어컨은 냉난방 겸용입니다. 대용량 냉장고 백오십 리터 냉장고가 있고요. 사 미터 어닝, 디지털 도어락, 외부 조리대, 외부 사운드바, 외부 조리대가 정말 이쁘게 설치가 돼 있죠. 에스오지 돼 있고요. 하체 보강 다 돼 있습니다. 판스프링, 우레탄 언-, 언더코팅, 그리고 보험 수리 이력은, 예, 이래 있는데 벙커를, 벙커, 천, 천, 천장을 그, 그 뭐죠, 저 태양광, 고속도로 태양광 설비 거기 위에 부딪혔어요. 그래서 이마가 한번 빵꾸가 났었습니다. 그래서, 어, 에프알피 처리를 하면서 팔백만 원 수리비를 하면서 어, 요 위에 벙커 한번 수리를 했던 이력이 있습니다. 그래서 엔진 미션 다친 게 아니니까 전혀 걱정 없이 더 깨끗해졌어요. 그래서 그리고 전체 길이는 육 점 사 미터, 폭은 이 점 일 미터, 전고는 이 점 구 미터라고 보시면 됩니다. 요 사이드 미러 에프알피 보세요. 광이 제일 좋은, 제일 멋진 에프알피가 작업이 된 대한민국, 유럽이나 미국 모터홈보다 정말 최고급의 에프알피 캐빈을 가지고 있는 차량입니다. 알루미늄 휠에 하체 보강 다 돼 있는 거고요. 여기 보시게 되면은 팝업 벙커, 팝업 벙커가 됩니다. 그래서 walk-through가 편안하시게 되는 거예요. 근데 팝업 벙커 위에서도 주무실 때 온수 매트까지 다 깔려 있고, 저희가 모든 차량은 이렇게 차가 들어오게 되면은, 어, 중고 사고차 이력 조회해 드립니다.